역사란 무엇인가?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저자가 이십오 년간 대학 강의를 통해 정리한 국내외 여러 선학의 저서들을 토대로 역사와 역사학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주제를 정리했습니다. 역사란 무엇이며 역사 기록의 이유와 역사의 학문적 특성, 역사 인식관, 역사를 움직이는 주체, 영화로 쓰는 역사 등 열네 가지 주제로 나누었습니다. 대부분의 역사 서적이 철학적 개념을 담아 의미와 내용 이해가 쉽지 않은 반면 일반 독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흥미로운 역사적 에피소드와 풍부한 예화를 수록했습니다. 역사를 통해 나와 우리를 이해하고자 하는 독자에게 유익한 학술 도서입니다.